맛있냐?
응.
내가
길었다. <laughs> 으자. 아, 손 존나 시렵네. 나 장갑 챙길 걸 그랬네 진짜.
싹 추운데?
군밤장사 아저씨 같은데? 손 좀 차?
어.
뭔가 이렇게 등허리가 아프고 그러냐.
거기 한번 올라와봐. 올라와봐. 해봐.
어?
그거 아니야? 그럼 어깨가 아프지.
아. 오.
아이씨.
맨날 이거 참고 다녔거든 그냥. 원래 그런 거 없다고 다녔지. 거의 다 왔어. 빨리 피칭을 하자.
아이. 놀 때마다 아파, 어디가.
이걸 내가 아프고 싶어서 아파? 불 여기다 피면 이제 따뜻할 거야. 아. 이렇게 하면
너무 가까워 그럴 것 같아서.
바로바로 장작 넣고.
5시 반쯤 먹을까? 야, 이 정도면 넉넉히 먹지 않겠냐? 이것도 샀다. 이거 가져왔다.
기름?
어.
오, <laughs> 좆되네?
<laughs> 소기름. 개찐탱 차돌기름.
좆되네?
개짜 차돌기름.
야, 근데 누가 여기다 걸으래?
아, 저 케이스까지 다 포함이지. 공짜 안 낼 거야?
와사비, 소금.
상관.
다. 좀 구워봐. 고기 1kg라며.
아, 딱 5시 먹자. 너무 일찍 먹으면 좀 그렇지 않아? 내가 볼 때 7시 끝날 것 같은데?
나 여기 오면 8시에 자러 들어가. 소주 한 잔 먹을까? 아이. 소개해도 돼. 내고. 아.
어?
동자스님 같아.
이거 안 닫아서 그런 거 아니야?
나 모르겠다, 씨발. 우리 죽 먹자?
야, 햇반 사갖고 와.
말 싸가지 없게 하지 마, 진짜.
아, 되게.
아, 야. 전부 안 내고.
왜? 아, 든든해. 이거 손잡이 뜨거워지는 거 아니야?
아이씨, 몰라, 안 나. 그런가?
아, 그거 내려놔. <laughs> 뭐?
어? 이거 구우려고?
아니.
어.
한우.
아, 촛불, 촛불. 아우. 아. 아, 잠깐만.
여기 왜 먹어, 씨.
자. 컴온. 오, 우와.
와.
이렇게 빨리 이거? 밥이?
됐다.
살살살살 이렇게 익으면서 먹자.
살살. 와, 야, 조금. 오, 진짜 밥이 다. 오, 미쳤다. 와.
확실히 맛있네.
하나 먹자. 기가 막힌다. 아, 청국장 괜찮다.
그치? 콩랑 맛있다.
살짝, 그,
소고기도 간 뿌려야 돼.
아. 일식에서 쓰는 와사비랑. 후. 이거 눈 안에 밥이 달다.
맛있네.
와.
알렌지?
상남자처럼 빵에. 아. 공항도둑 등장. 나한테만 싫어했는데 씨발 새끼야. 할게요. 왜? 스포티. 저 성격이 왜 이렇게 안 좋아?
조용히 해. 와, 존나 존나 킹해놨네, 혼자, 지 혼자. 밑에 이것도 깔고. 존나 개쓰레기네, 이거. 아이씨. 존나 패고 싶네, 갑자기.
야!
아, 자야겠다, 이제.
안녕히 주세요.
자, 갑니다. 자, 어떠셨습니까?
나한테만 지랄이야, 씨발 새끼야.
공항에 있어야 될 사람이 여기 있네요. 아, 알람 꺼라.
알람 지금 울리는 거 봐. 가자, 가자. 날라차기 하고 싶네.
죽어.
퇴근하겠습니다. 썰매 타고 내려가고 싶네.
다 풀어줘.
아이씨. 끝.